후반전에서 좌측엔 김재민 선수, 우측엔 장창기 선수로 포인트가 교체됐다. 후반전이 시작된 현재 바다 상황은 물때가 바뀌면서 활발한 입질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초들물이 진행 중이다. 과연 오늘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자, 조경래 씨, 자, 감기 조심하십시오.
예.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목이 지금 많이 잠겨 있습니다.
아, 근데 그 목소리 더 좋은 것 같아.
예, 좀 허스키하죠.
예.
예, 저도 이 목소리를 바꾸고 싶은데 지금 그러려면은 감기를 낫지 않게끔 계속 몸을 좀 혹사시켜야 되는데.
예. 그러면, 그 좋은 방법입니다.
예.
예.
자, 우리 이거 마파섬이죠?
근데,
아, 마포섬.
마파섬이 아니고 마파도면 마파두부도 될 수 있거든. 마파도. 마포도. 아, 마포도.
마포도죠.
예.
<laughs> 상당히 이름이 어렵네.
아, 갑자기 내가 헷갈리거든. 예, 뭐, 예.
마포도.
여기가 정확하게, 아까 제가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형제섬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정확하게 이제 삼형제섬입니다, 여기가.
예, 형제섬 마포도. 예. 삼형제섬.
예. 이 섬이 세 개가 있어가지고, 예.
삼형제섬 중에 또 이제 마포도에서, 예.
예, 여기가 가장 큰 형, 큰 섬, 가장 큰 형의 섬입니다.
자, 지금 오늘 우리가 지금 여느 때와 달리 우리
예, 예.
상품권은 30만 원이지만 저 이제 두 번째 맞는 거 예, 삼승연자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는 상당히 좀 중요한 시점이에요, 오늘이.
네네. 그렇죠. 예, 예. 네. 이게 쉽게 말하면, 여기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가면 여기라도 요렇게 되냐. 예, 둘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
이게 다시 이걸 들고 돌아가면 안 되겠죠.
그렇죠. 이왕이면 이제 삼승자가 나왔으면 좋겠고요.
우리 김재민 선수 삼승자가 나왔으면 좋겠고, 우리 장창기 선수 지금 여러 가지 부담이 있어요.
예.
일단 1승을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과 정말 2승을 진짜 가파르게 올라오신 우리 김재민 선수를 한번 저지해보고도 싶은 그런 욕심도 생기실 거고, 예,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이제 물이 지금 바뀌는 시점이 와 있고, 또 두 선수가 포인트를 또 바꿨습니다.
예,
저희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두 선수들이 진짜 멋진 파이팅 될 수 있도록 최대한의 이제, 예.
예. 기원을 해가면서 오늘 정말 기원해야 됩니다.
제가 기도를 한번 할까요?
예, 우리 여기 앉아가지고 기도해야 되거든요.
예. 용왕님께, 제가 용왕님께 비나이다.
예.
제발 좀 감성돔 사이즈는 불문하고 한 마리만이라도 나오도록 어느 분이 잡을지 몰라도.
한 마리만. 단 한 마리. 예.
아니, 이게 웬일일까? 조경래 프로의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물질에 나선 해녀들의 깜짝 출연이 이루어지더니 그것도 선수들이 포인트한 바로 앞자리까지 들어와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상황이라면 거의 낚시는 포기에 가까워지는 순간이다. 삶을 위해 추운 겨울바다에 뛰어든 해녀를 한참을 바라보던 이영도 프로. 갑자기 해녀에게 해산물을 구매하기 시작하는데 알고 봤더니 점심 식사 때 선수들과 함께 나눠 먹기 위해 구매했던 것이었다.
주변이 칼 좀 줘봐요.
30분가량 지속된 물질 작업을 마치고 해녀들이 자리를 옮겨가지만 이미 물속은 뒤집어진 상황. 선수들의 마음까지 뒤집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 걱정이다.
아니나 다를까 극성을 부리던 잡어들의 성화까지 뚝 끊겨버리고 대상어 감성돔의 입질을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다. 승부를 가려야 하지만 이곳에선 더 이상 낚시를 할 수 없는 여건. 결국 시간은 흘러 이렇게 후반전이 마무리되고 선수들은 다른 포인트로 옮겨 최후의 결전을 펼치기로 합의하고 낚시 가방을 챙겨들었다. 선수들을 태운 배는 형제섬을 나와 해금강으로 이동, 해금강 솔수 포인트에서 승부 결정전을 펼치기로 한다. 이곳 솔수 포인트에서는 좋은 결과가 있을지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는 선수들이다.
예.
승부 결정전 규칙은 전후반전과 동일하지만 4대 돔이 안 나올 경우엔 학공치를 제외한 잡어 두 마리를 합산한 길이로 양 선수 합의하에 승부를 가리기로 했다. 승부 결정전에선 좌측엔 김재민 선수가, 우측엔 장창기 선수가 자리를 잡았다. 다시 밑밥을 던지고 감성돔 입질을 유인하는 김재민 선수. 구멍찌를 썼던 전후반전과는 달리 수면에 반사되는 햇빛 속에서도 입질 파악이 용이하도록 막대찌로 교체했다. 그에 반해 장창기 선수는 전후반전에서 사용했던 채비를 그대로 사용하는데 수온이 더 떨어진 것일까? 전후반과 달리 잡어의 모습이 전혀 비치지 않고 있다. 그러나 늘 대상어가 있다는 가정하에 희망을 갖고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 그런데 그때 장창기 선수가 입질을 받아냈다.
후에 바로 이제 체크를 했는데 자, 대상일까요? 자, 모션이 상당히
히트에 성공한 장창기 선수.
일단은 힘을 켰는데, 잡어입니다.
아, 자, 잡어, 예, 잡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볼락입니다. 볼락.
볼락. 자, 일단 소중한 자원이죠.
비록 씨알은 작지만 반가운 볼락 녀석이 가뿐하게 올라왔다.
예, 예.
승부 결정전에선 잡어도 점수에 포함하기로 합의했기에 선점을 획득하는데 무난히 성공했다.
잡어 두 마리의 길입니다.
점수는 1대0으로 장창기 선수가 앞서가는 상황. 하지만 아직 승부를 결정짓기엔 이른 시간이다. 선점을 빼앗긴 김재민 선수가 채비 교체에 나섰는데 사용하던 막대찌를 다시 구멍 바꿔 달았다. 순식간에 후끈 달아오른 솔수 포인트. 그 열기는 또다시 장창기 선수의 히트로 이어진다. 이번에 낚인 녀석도 잡어긴 하지만 씨알이 꽤 좋은 쥐노래미다. 아니 그런데 다 잡은 고기를 눈앞에서 그만 놓치고 마는 장창기 선수.
이거 본인도 상당히 아까워하고 있는데,
정도는 한 27, 8에서 충분히 되겠는데, 볼락 27, 8 잡기 좀 힘들거든요.
예, 그렇죠. 예.
사이즈가 나온다고 봐야 되거든요.
예, 지게 되면 저것 때문에 지는 거기 때문에 참 통보가 그렇습니다.
예.
장창기 선수에겐 아쉬움의 한숨이, 김재민 선수에겐 안도의 한숨이 뿜어지는 순간이다.
잡어를 포함한 승부 결정전은 더욱더 긴장감이 고조되고 두 선수의 치열한 낚시 배틀은 한치의 양보 없이 계속 이어지는데 이번엔 김재민 선수가 입질을 받아냈다.
자, 잡았다 대상어냐? 잡았다 대상어냐? 한 마리 잡았는데 가뿐하게 들어올리는 거 봐가지고, 아, 예, 잡어 한 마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씨알은 잘지만 용치 놀래기를 거뜬하게 낚아올린 김재민 선수.
자, 이렇게 되면은 거의 비슷한 사이즈 1대1, 비슷한 사이즈로 1대1입니다.
1대1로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한다.
개미치 한 마리를 떨궜기 때문에, 야, 자, 조금 전에 우리 저 장창기 선수, 자, 놀래미 한 마리를 떨어뜨렸거든요.
네네. 예, 그게 사이즈는 사이즈가 좋았습니다.
예, 상당히 컸어요.
예, 예.
잡어치고는 그 정도 사이즈면 좀 컸다고 봤는데, 지금 이제 포인트가 같아지면서 우리 저 놀래미를 잡은 김재민 선수가 일단은 우세하게 지금 가고 있거든요.
아마 제가 볼 때는, 예, 네, 예, 예.
자, 이런 상황이라면 장창기 선수 아까 그 놓친 고기 빨리 잊어버리고, 자, 비슷한 그런 잡어라도 한 마리를 일단 선 득점해 놓는 그런 걸로 이제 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 이제 아까 그 이프로님 말씀대로, 낚시의 마무리는 항상 뜰채.
그렇죠.
이 고기가 크든 작든 간에 일단 마무리는 항상 뜰채로 소중하게 이 마무리를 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는 거죠.
예. 지금 현재 서 있는 이 포인트 자체가 거의 직벽식으로 돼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대상어가 떨어뜨리게 되면은 거의 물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 예. 그렇죠. 아, 지금 방금 장창기 씨 낚시가 잠시 입수를 하다가 다시 이제, 예,
자, 예, 그렇죠. 지금 바닥권에 지금 잡어들이 상당히 많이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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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찌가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걸었습니다. 예. 자, 낚싯대가 상당히, 예, 야, 상당히 휘어지고 있거든요. 자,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는 거는 대상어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 네네. 그렇죠.
야, 과연 대상어일까?
예, 사이즈가 일단 좋습니다.
자, 우리 장창기 선수 잡어 한 마리가 좀 약간의 사이즈 미달로 우리 저 김재민 선수한테 뒤처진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자, 놀래미 한 마리를 놓친 게 지금 상당히 아쉬워하는 그런 상황인데, 자, 아, 대상어인가?
아, 예, 아, 찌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잡어 그치 보이지 않는데, 아, 노래미, 아, 노래미입니다.
아, 예, 노래미입니다.
노래미. 아, 상당히 큽니다.
야, 상당히 큽니다. 야, 저 정도 사이즈라면은,
30이 월등히 넘습니다.
야, 그렇죠. 야, 이 정도 사이즈라면 저 뜰채를 써야 되는데, 우리 저 장창기 선수 뜰채를 준비를 안 해놓고 있거든요.
또 터질까봐.
저거 놓치게 되면 저 우리 장창기 선수 아마 주저앉아 울 것 같아요. 예, 완전히 승부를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거든요.
그렇죠.
자, 어떻게 건져낼까? 자, 혼자 힘으로 건져내야 되는데, 아, 네, 올렸습니다. 네.
야, 지금 올렸습니다.
야, 사이즈 상당히 크죠?
앞에서 놓쳤던 것을 만회하듯 제법 큰 씨알의 쥐노래미를 낚아냈다.
네, 처음에 감성돔인 줄 알았습니다. 예, 차고 들어가는 게 감성 입질하고 비슷해가지고 약간 당황했는데 역시나 <laughs> 놀래미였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아, 저는 처음에, 아, 이 노래미가 아닌 이제 이 찌가 안 올라오길래, 아, 감성돔이 아니나,
네. 아, 예. 우리 저 장창기 선수도 본인도 확인하기 전까지는 대상어 감성돔인 줄 알고 상당히 긴장을 했다고 했는데, 자, 올리고 보니까 그 큰 준수한 사이즈죠?
그렇죠. 네네.
준수한 사이즈의 그런, 예.
지금 이제 이 양 선수가 둘이서 지금 낚시하는 게 뜰채가 지금 찍어지지 않습니다.
예.
이제 진짜 이러다가 대상으로 나오면은 어떤 이제 공경에 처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항시 뜰채는 준비해가지고 자기 뒤에다 딱 올려놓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낚시라는 자체가 항상 이 준비를, 그러니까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내가 대상을 걸었을 때 마무리를 할 수 있는데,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상당히 어렵죠.
예. 예. 지금 1라운드, 2라운드에서 대상어가 전혀 비치지 않고 주변의 낚시인들도 대상어를 못 잡다 보니까 지금 이제 거의 마음이 지금 방심한 상태에서 우리 장창기 선수가 조금 곤란을 겪었었죠.
예, 예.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 그런데 참 조심스럽게 잘 끌어가지고 자, 갯바위로 올려가지고 마무리를 깔끔하게 잘 하셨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래가지고 이제 또 다시 또 이제 2대1, 또 2포인트 대 1포인트지만 길이에서는 월등한 지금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사이즈면서는 이기고 있죠. 예, 예.
예, 계속 관전하시죠.
네.
30cm가 넘는 쥐노래미를 낚아 장창기 선수가 2대1로 앞서고 있는 상황. 김재민 선수는 답답한 마음에 수심 체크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보지만 이제 종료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 썰물이 진행 중인 상황이어서인지 입질은 없고 장장 9시간의 낚시 배틀은 드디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김재민 선수 대 장창기 선수 계측 결과만이 남은 상황이다. 계측 결과 김재민 선수가 15cm, 장창기 선수가 합산 45cm로 승부가 결정됐다. 장창기 선수가 1승을 달성하고 2승 진출권을 획득했다.
자, 우리 두 분 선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자,
고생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
네.
자, 두 분도 악수 일단 하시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우리 저 김재민 선수, 자, 1승 하시고 2승 하시고 참 가파르게 올라오셨는데, 자, 3승째 발목이 잡히셨어요.
예.
자, 지금 소감 어떻습니까?
뭐 좀 아쉽기는 해도 최선을 다했으니까 후회는 없습니다.
예, 일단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 보여주셨기 때문에 또 우리 저 시청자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야, 우리 김재민 선수 1승 2승 하신 분답게 역시 끝까지, 예, 정말 최선을 다하셔가지고 경기에 임하셨다, 이렇게 아마 평가를 내리실 겁니다.
<laughs> 예.
자, 아쉽지만 자, 다음에 패자부활전 때 다시 좋은 모습 한번 보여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예.
예, 먼저 대상어가 안 나서 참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네.
김재민 선수께서도 참 잘하시는 분이신데 제가 오늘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꼭 운이라고 할 수는 없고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 결과물이 나왔던 겁니다. 앞으로 또 2승이 남았는데 2승을 도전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한 각오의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오늘과 같이 않습니까?
예.
오늘과 같이 열심히 해서 다음에 꼭 대상을 잡아서 좋은 경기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때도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오늘 기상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네.
근데 바다 밑 지형은 참 기상 상태가 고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영등철의 그런 저수온 그런 걸 계속 보였기 때문에 오늘 비록 대상을 보지 못했지만 우리 저 잡어로서 승부를 나눴고 우리 저 패한 김재민 선수도 깨끗하게 또 승복을 하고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렸고, 예, 우리 저 장창기 선수 또 1승을 했지만 또 이제 2승을 향해 가지고 또 끝없이 또 멋있는 도전을 또 다음 기회에 또 펼쳐 보여 드리기를 또 부탁을 드리면, 자, 이 시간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고, 자, 다음 시간은 어디입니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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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름다운 모습이죠. 예. 네. 네네. 예. 네. 네, 다음은 여수권으로 저희들이 자리를 옮기기로 하죠.
아, 그렇죠.
예, 예.
자, 다음 시간은 여수에서 우리 저 이번에 1승을 하신 장창기 선수를 모시고 또 새로운 도전자 한 분이죠.
네. 네네. 네.
새로운 도전자 한 분을 모시고 또 새로운 모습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다낚시 배틀!
바다낚시 배틀!
자, 우리 김재민 선수부터 자, 세 장을 뽑아가지고 읽어주십시오.
지난 8회에 있었던 시청자 퀴즈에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었다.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이미 추첨한 5명 외에 공개 추첨을 통해 10명을 더 선정하기로 했다. 퀴즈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거제타대에서 펼쳐진 바다낚시 배틀. 김재민 선수와 장창기 선수의 치열한 진검승부 속에 결국 창기 선수의 1승 달성으로 승부가 확정됐다. 다음 시간에는 여수권에서 장창기 선수의 2승을 향한 도전이 펼쳐집니다. 아마추어 낚시인의 끊임없는 도전의 현장, 바다낚시 배틀. 다음 시간을 기대해주세요. 이 프로그램은 피싱그룹 마너, 피싱 토탈메이커 인크론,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진성토건과 함께합니다.